경기도 내 베이비부머 10명 중 8명이 향후 재취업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. 이들을 위한 맞춤형 취업 지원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1955년에서 63년 사이에 태어난 사람을 일컫는 베이비부머. 도내에만 총 162만 명의 베이비부머가 거주하고 있습니다. 취업과 창업을 위한 각종 설명회 장에선 이들의 모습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청년층 못지않게 창업이나 재취업에 대한 의지가 높은 건 핵가족화가 확대되면서 퇴직 후 노후 준비를 스스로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
1950년대 중반에 베이비붐 시대가 일어났을 때 태어난 사람 엄청 많은데 과거의 산업시대는 그 사람 다 수용할 수 있었어요. 근데 현재 와서는 그분이 퇴임하고 나니까 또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가 실업자로 내몰리는 상태가 됐다.
실제로 경기도가 여론조사기관인 포커스 컴퍼니에 의뢰해 베이비 부머에 해당하는 도민 1,200여 명에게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현재 직장에 다니는 도민은 69.5%고 30.5%는 실직 상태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이들 중 78.1%가 향후 창업 및 재취업 의사가 있다고 답했습니다. 재취업을 원하는 사람들 중 가장 선호하는 분야는 제조업 분야와 도소매업 분야 순으로 조사됐고 취업 시 희망급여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미만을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처럼 베이비부머의 구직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에 맞춰 경기도는 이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지난달부터 이루어지고 있는 일자리 콘서트와 재취업 설명회는 현재까지 총 8회까지 진행됐고 앞으로도 맞춤형 취업 사업을 벌일 계획입니다. 베이비 부머들이 가장 선호하는 재취업 지역이 경기도로 나타난 가운데 경기도가 이들의 취업 고민을 어떻게 해결해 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. 지뉴스 플러스 이재훈입니다.